야곱에게는 열두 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 그 형들이 이 요셉을 미워합니다. 형들이 요셉을 미워한 그 이유는 우리가 여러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어, 이들이 한 형제이지만 사실은 어떻습니까? 아버지가 같을 뿐이지 어머니는 또 서로 다릅니다. 우리가 이 열두 아들을 다시 생각해 보면 이 어, 첫 번째 아내 레아에게서 루벤, 시므온, 레위, 유다, 잇사갈, 스불론 여섯 명의 아들이 나왔고요. 또 라헬의 여종 빌하에게서 단과 납달리 두 명이 나왔고요. 레아의 여종 실바에게서 갓과 아셀 두 명이 나왔고, 그리고 마지막에, 어, 이 라헬에게서 요셉과 베냐민이 태어납니다. 그래서 이들은 한 형제이지만 사실은 조금씩은 불편함을 가지고 있어요. 물론 이것이 미워하는 점, 이유의 전, <clears throat> 전부는 아닙니다. 아주 구체적으로 이 요셉을 미워한 이유가 오늘 성경에서 몇 가지 나옵니다. 일단 삼 절을 보면 요셉은 노년에 얻은 아들이므로 이스라엘이 여러 아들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으로 그를 위하여 채색 옷을 지었더니, 여기서 이스라엘은 누구입니까? 야곱이죠. 야곱. 야곱이 열두 아들이 있는데 누구만 채색 옷을 입혔다고요? 요셉만 채색 옷을 입혔다는 거. 이거 얼마나 이 딱 봐도 너무 싫어, 싫지 않겠습니까? 형들이 다 있는데 이, 어, 요셉만 유독 사랑했대요. 성경이 아주 대놓고 이야기해요. 그를 더 사랑함으로. 어, 우리가 자녀들을 이렇게 키우다 보면 알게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우리가 조금 더 챙겨주는 자녀가 있을 수도 있는데, 이건 뭐 그 정도가 아니라 한 명만 채색 옷을 입히고 다른 아들보다 더 사랑했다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성경은 이유가 정확히 나와 있지 않고 뭐 마지막에는 노년에 얻은 아들이므로 라고만 이야기해요. 그럼 추측해 볼 수 있는 것은 이, 어, 요셉의 어머니가 누구입니까? 라헬이에요. 야곱이 가장 사랑한 여인이 이 라헬이었어요. 물론 요셉의, 어, 동생 베냐민이 있지만 더 어리고 라헬의 아들이지만 이 베냐민을 낳다가 라헬이 죽게 되죠. 그래서 아마 어떤 의미로는 이 요셉을 어떤 자신이 사랑했던 여인의, 어, 아들로서 더 사랑하지 않았을까? 아니면 요셉이 실제로 어떤 그의 외모나 그의 성격이나 성품이 이 야곱에게 더 마음에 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정확한 건 우리가 그 이유는 모르나 어떻습니까? 이 야곱이 요셉을 다른 형제들에 비해 차별했다는 것만은 틀림이 없어요. 그래서 그 일로 이 다른 형제들이, 어, 이 요셉을 싫어합니다. 그런데 아버지만의 잘못은 아니에요. 요셉, 요셉 자체도 뭔가, 어, 형들에게 혼날 미움을 살 만한 일을 합니다. 이 절을 보면 요셉이 십칠 세의 소년으로서 그의 형들과 함께 양을 칠 때에 그의 아버지의 아내들 빌하와 실바의 아들들과 더불어 함께 있었더니 그가 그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말하더라. 지금 무슨 얘기합니까? 아버지한테 가서 이야기했다는 거야. 이게 왜 무슨 이, 이야기냐면 여, 이 야곱이 요셉이 열일곱 살이에요. 근데 그 당시에 성인의 기준은 거의 한 열여덟 살쯤으로 봅니다. 그러니까 열여덟 살이 되면 결혼도 하고 성인이 되는, 이렇게 일도 하고 어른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요셉이 열일곱 살이 되었으니 어떻게 됩니까? 이제 형들한테 가서 일을 배우기 시작하는 거예요. 집에서 있다가 이제 형들하고 일을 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제 성인이 될 준비를 합니다. 그럼 나가서 형들하고 같이 양을 치고 일을 하면 집에 오면 그냥 자면 되는데 와서 무슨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버지한테 가서 아버지 형들을 따라가 봤더니요, 형들이 사실은 글쎄 이런 잘못도 하고 저런 잘못도 하고 이 아버지한테 다 고자질을 하는 거예요. 형들 입장에서는 이 요셉이 얼마나 미웠을까요? 여러분이 형들이라면 이 요셉이 어떻게 여겨졌겠습니까? 너무 밉지 않게, 않았겠습니까? 자기는 아버지가 좋아해서 채, 채색 옷을 입고 있고 또 일하고 와서 어, 오면 또 아버지에게 자기들의 흉을 보는 이 동생이 너무 미웠겠죠. 그러나 한 번 더 생각하면 이것만도 아니었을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요셉은 성인이 되어가는 거예요. 그 전에 요셉이 어렸을 때는 아버지가 아무리 예뻐해도 그는, 동생은 그냥 애기였어요. 그냥 저 밑에 있는 그냥 어, 애기. 근데 지금 요셉이 성인이 돼요. 성인이 되면 성인이 돼서 아버지의 사랑을 혼자 독차지하는 요셉은 무서운 경쟁자가 되는 거예요. 또 무엇의 경쟁자겠습니까? 이 야곱과 에서를 보고 우리가 묵상하면서도 느낀 거지만, 배운 거지만, 이 장자의 몫은 두 배였어요. 다른 형제들에 비해 장자가 되면 그 두 배의 몫을 받는데, 장자라는 것은 어떤 장남의 이상의 의미예요. 후계자의 의미예요. 그 민족의, 그 가족의 지도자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하는 저 요셉이 이제 성인이 되면 저 요셉이 막내이지만 뭐 열한 번째 아이지만 자신들보다 위에 설 수 있다라고 하는 두려움이 그들 마음에 스물스물 올라오는 거예요. 묵상해 보면 이 형들이 요셉을 미워할 이유는 너무 많아요. 근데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가 누군가를 미워할 때 이유가 참 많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저 사람이 미우는, 이, 저 사람이 미운 이유는 너무 많아요. 생긴 것도 싫어서 밉고, 말투도 밉고, 옷 입는 것도 밉고, 미우려면은 한도 끝도 없이 다 미운 거예요.
그런데 또 반대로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고 좋아하는 것은 때로 이유 없이 사랑하기도 하더라고요. 문득 저한테 떠올랐던 시가 나태주 시인의 꽃 세 번째 이 시가 떠올랐어요. 아마 여러분도 아시는 시일 텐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뻐서가 아니다. 잘나서가 아니다. 많은 것을 가져서도 아니다. 다만 너이기 때문에, 내가 너이기 때문에 보고 싶은 것이고 사랑스러운 것이고 안쓰러운 것이고 끝내 가슴에 못이 되어 박히는 것이다. 이유는 없다. 있다면 오직 한 가지, 내가 너라는 사실. 내가 너이기 때문에 소중한 것이고 아름다운 것이고 사랑스러운 것이고 가득한 것이다. 꽃이여 오래 그렇게 있거라. 꽃을 보면서 그저 꽃이 나에게 아름답다라고 하는 이 시인데, 하나님이 우리를 왜 사랑할까요? 우리가 무언가 잘해서, 우리가 무언가 특별해서, 우리가 무언가를 해내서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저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 사랑을 받았으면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누구를 미워할 이유는 너무나 넘쳐나지만 우리가 일상 속에서 그래도 사랑을 하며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이 더 아름다워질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유 없이 사랑받았으니 또 이유 없이 사랑하는 신앙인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다만 이 요셉의 가정에는 그 일이 참 더 어려워졌어요. 왜냐하면 한 가지 더 특별한 사건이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오 절에 보면 요셉이 꿈을 꾸고 자기 형들에게 말하매 그들이 그를 더욱 미워하였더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요셉이 꿈을 꾼 다음에 그 꿈을 형들한테 이야기해요. 이 일로 이들은 완전히 돌이킬 수 없을 만큼 서로가 갈등이 일어나게 돼요. 그 꿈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다 아는 꿈이지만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칠 절을 봉독합니다. 시작. 우리가 밭에서 곡식 단을 묶더니 내 단은 일어서고 당신들의 단은 내 단을 둘러서서 절하더라 더이다. 아멘. 자신의 단은 가운데 서 있고 형들의 단은 쭉 둘러서서 자신에게 절을 한다는 거예요. 이 꿈을 형들한테 이야기합니다. 지금 요셉이 몇 살이라고요? 열일곱 살이면 정말 이제 먹을 만큼 먹었고 사리분별을 할 만한 나이가 됐는데 그런 꿈을 꿀 수 있죠. 그죠? 우리가 꿈이 뭐 꿈은 무슨 꿈인들 못 꾸겠습니까? 그러면 혼자 조, 좋아서 킥킥거릴 노릇이지 그거를 형들을 다 불러놓고 굳이 이 이야기를 왜 하는 걸까요?
자신이 어, 가운데 단이 서 있고 형들이 절한다는 그 이야기를 굳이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 형들이 그 이야기를 듣고 어떻게 반응합니까? 우리 팔 절 봉독합니다. 시작. 그의 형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참으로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게 되겠느냐 하고 그의 꿈과 그의 말로 말미암아 그를 더욱 미워하더니. 그 형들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야, 너가 정말 이제 우리의 어? 어, 우두머리가 되려고 하는 거냐? 너가 벌써 장자 났네. 너가 장자해라. 너가 막 형들이 화를 내요. 이쯤 됐으면 요셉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멈춰야죠. 그죠? 근데 또 꿈을 꾸네요. 웬걸 또 꿈을 꿔요. 근데 무슨 꿈을 꿉니까? 구 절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또 꿈을 꾼즉 해와 달과 열한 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하니라. 아멘. 또 꿈을 꿉니다. 근데 그 꿈은 무엇입니까? 해와 달과 열한 별이 자신에게 절하는 꿈을 꿔요. 열한 개의 별은 이 형제들이고 해와 달은 누구겠습니까? 아버지와 어머니. 이게 절하는 꿈을 꿔요. 여러분이 요셉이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기가 그렇게 너무 좋아도 아, 말 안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요셉은 그것을 굳이 이야기해요. 도대체 얘는 왜 그러는 걸까요? 보다 보다 못한 아버지가 이제 나서요. 아버지 생각에도 이건 요셉이 너무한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십 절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그가 그의 꿈을 아버지와 형들에게 말하매 아버지가 그를 꾸짖고 그에게 이르되 네가 꾼 꿈이 무엇이냐? 나와 네 어머니와 네 형들이 참으로 가서 땅에 엎드려 네게 절하겠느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요셉은 왜 이런 행동을 하는 걸까요? 육 절을 보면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네가 꾼 꿈을 들으시오. 아주 분명하게 자기네 꿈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실수로 하는 것도 아니에요. 아주 분명하게 하는 것. 왜 그럴까요? 우리가 이 요셉 행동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성경에서 꿈이 무엇인지를 잘 이해해야 해요. 오늘 우리는 꿈이 우리의 무의식의 반영이고 무의식적인 소망이고 이런 심리적인 이야기들을 조금은 알게 되었어요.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꿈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통로예요. 물론 그 당시 사람들도 우리처럼 꿈을 꿨겠죠, 자면서. 그런데 성경이 적는 꿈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자면서 꾸는 꿈 이야기가 아니라 성경이 말하는 꿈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하시는 통로로서의 꿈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 찾아보겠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이 절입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이 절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사십일 쪽에 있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아멘. 지금 야곱이 하나님으로부터 자신이 도망갈 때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환상을 뭘 통해서 봅니까? 꿈을 통해서 보는 거예요. 또 하나 찾아보겠습니다. 열왕기상 삼 장 오 절 말씀이에요. 제가 가진 성경 오백십사 쪽에 있습니다. 열왕기상 삼 장 오 절 말씀 오백십사 쪽에 있습니다. 열왕기상 삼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오백십사 쪽에 있습니다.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우리가 잘 아는 솔로몬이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축복을 받는 일, 어디서 일어난 일입니까? 꿈에서 일어난 일이에요. 그러니까 꿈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지금 요셉은 하나님께 말씀을 들은 거예요. 그냥 우리의 무의식적인 소망으로서의 꿈을 꾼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말씀을 들은 거예요. 그 말씀 약속이 뭐냐면 형들이 나에게 절하는 거예요. 어머니 아버지를 포함해서 형제들이 다 나에게 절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요셉이 생각할 때에는 반드시 일어나는 일이에요. 그래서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을 옳고 그름을 떠나서 보면 요셉의 믿음이 얼마나 좋은지를 알 수 있는 거예요. 요셉은 하나님께 말씀을 들었고 이 말, 이 들은 말씀이 반드시 일어날 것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신의 느낌과 감정과 상관없이 이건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니 이 일이, 일이 일어날 것을 확실히 믿고 말하는 요셉의 믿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 비슷한 믿음 누구에게서 볼 수 있습니까? 야곱이 그랬죠. 야곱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고 야곱이 소망을 가졌고 야곱의 축복을 사모했어요. 어떤 의미로 야곱이 요셉을 왜 좋아했을까? 아, 요셉도 야곱처럼 자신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사람이었기에 어쩌면 더 특별히 사랑하고 특별히 채색 옷을 주었을 수도 있었겠죠. 그러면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가 정말 요셉처럼 믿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 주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을 주시는데 그 말씀을 우리가 요셉처럼 믿는다면 이 말씀은 정말로 일어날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 일이 아니라 반드시 일어나는 확실한 은혜가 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축복을 약속합니다. 성경에 나온 모든 이야기는 나를 위한 이야기, 여러분을 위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이번 가을 우리가 요셉처럼 믿고, 그래서 여러분이 요셉에 받은 그 은혜처럼 회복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다만 이 요셉이 실수를 한 것들이 있어요. 요셉은 잘 믿었어요. 요셉의 믿음은 정말 나쁜 게 아니에요. 그런데 요셉이 놓친 게 무엇일까요? 요셉이 놓친 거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이 일을 분명히 일으킨 것까지는 맞아요. 근데 그래서 신나서 이야기를 하는 거는 맞아요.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듣는 형들의 마음, 형들의 입장은 생각하지 못한 거예요. 그게 요셉의 실수라는 거예요. 자신이 이 이야기를 듣고 이 이야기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가 일어날 것임은 믿는데 이 이야기를 했을 때 형들이 상처를 받고 속상해하는 것까지는 보지 못한 모습이 우리는 요셉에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요셉은 형들의 그러니까 워낙 이 나쁜 악의가 있다라기보다는 그냥 자기가 사랑을 너무 충족히 받았어. 하나님의 은혜도 받은 거야. 그래서 이게 그 사람들에게 어떠한 의미일지 어떠한 상처일지를 헤아리지 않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떠오른 게 있는데, 이제 저희 아이들이 어렸을 때 한 뭐 세 살, 네 살 요때쯤인 것 같아요. 다섯 살, 세 살, 뭐 네 살, 두 살. 그러면 아이들이 맨날 물어봐요. 아빠, 아빠는 내가 좋아, 동생 별이가 좋아. 맨날 물어봐요. 그러면은 애들이랑 애들 있을 때 물어봤어요. 물어, 물어보면은 아, 둘 다 좋지, 둘 다 사랑해. 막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어느 날은 아들이 저하고 둘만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맨날 똑같이 줬다니까 자기 생각에는 아빠는 당연히 자기를 더 좋아한다고 생각했나 봐요. 아빠, 이제 별이 없으니까 말해봐. 아빠는 내가 좋아, 별이가 좋아. 아, 별이 없으니까 빨리 솔직하게 얘기해도 돼, 이러는 거예요. 근데 이 녀석이 너무 웃긴 거예요. 그래서 야, 그러면 넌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어, 엄마, 빨리 얘기해봐. <laughs> 그래서 아니, 지는 일 초도 고민 없이 엄마라 그러고. 근데 그 아이가 아빠의 사랑을 받고 싶어 한다는 그 확신이 너무 귀엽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뭐라고 대답했는지 정확히 모르지만 아빠는 세상에서 너를 제일 좋아해. 그러니까 별이보다 더 좋아해 아닌 뭐 이런 대답을 해줬던 기억이 나요. 지금 이 요셉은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악의가 있다기보다는 아버지에게 충분히 사랑을 받아요. 근데 하나님도 날 사랑해 주네. 근데 이 이야기를 하는 게 형들에게 어떠한 상처고 어떠한 좌절인지는 헤아리지 못하는 거예요. 때로 우리가 하나님께 은혜 받아서 같은 실수를 할 수도 있어요. 하나님께 내가 은혜 받아 사는데 내 말이, 내 은혜가, 내 행동이 누군가에게는 어떤 상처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잘 놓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꿈이 무르익을수록 아, 나의 이 말이, 나의 행동이, 나의 축복이 누군가에게 어떻게 여겨질까에 대해서도 한번 잘 생각해야 한다는 것이죠.
또 한 가지 요셉이 놓치는 점이 있어요. 요셉이 하나님께 꿈을 받았어요. 근데 요셉의 해석은 무엇입니까? 자기가 축복받는 일이었어요. 자기 혼자 존귀함을 받는 것이 그 꿈의 해석이었어요. 아, 하나님이 나를 세워서 형들보다 위에 두는구나. 아, 하나님이 나를 세워서 아버지 어머니보다도 내가 더 높은 사람이 되는구나가 요셉이 열일곱 살 요셉의 해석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나중에 성경을 묵상해서 이미 아는 것처럼 이 꿈의 어떤 하나님의 목적은 요셉 한 사람을 높이는 일이 아니었어요. 요셉을 통해서 이 가문 자체가, 이스라엘 지파 자체가 축복받는 일이었어요. 하나님의 꿈은 개인의 꿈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축복은 개인의 축복이 아니라 모든 이들의 공동체의 축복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요셉이 실수하는 건 하나님이 축복을 줬는데 그것을 통해서 개인의 축복으로 축소하고 있는 것, 이것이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고 자신에게도 여러 가지 어려움을 만들어가는 실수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큰 축복을 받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나 우리 역시도 하나님께 은혜 받고 축복받는 것은 나 혼자만 혹은 내 가정을 향한 그만의 축복이라기보다는 그것을 통해서 더 확대되고 넓어지고 교회와 하나님 나라와 이 땅까지도 그 복이 연결될 수 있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꿈을 받아 그 꿈을 확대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이 요셉은 꿈을 분명하게 믿어요. 요셉뿐만 아니라 아까도 목사 우리 함께 알아봤던 야곱도 꿈을 믿었고요. 솔로몬도 꿈을 믿었어요. 근데 이 요셉은 하지 않았지만 야곱과 솔로몬이 한 일, 한 일들이 있어요. 어, 제가 찾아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팔 절을 보면 이 꿈을 꾼 다음에 야곱이 한 일입니다. 야곱은 창세기 이십팔 장 십팔 절을 보면 야곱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돈을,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꿈을 꾼 다음에 야곱이 가장 먼저 한 일은 무엇입니까? 그 꿈을 위해서 하나님께 예배드린 일이에요. 그러면 솔로몬은 그 꿈을 꾼 다음에 어떻게 했을까요? 열왕기상 삼 장 십오 절을 보면 솔로몬이 깨어보니 꿈이더라. 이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 서서 번제와 감사의 제물을 드리고 모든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하였더라. 꿈을 꾼 다음에 솔로몬은 가서 성전에 가서 예물을 드리고 예배한 다음에 온 신하들과 함께 잔치를 벌입니다.
야곱과 솔로몬, 하나님께 이 약속을 들은 다음에 그 꿈을 위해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요셉은 똑같이 믿었어요. 요셉의 믿음이 솔로몬과 야곱보다 작지 않습니다. 그러나 요셉이 놓친 게 무엇입니까? 그 꿈이 마치 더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형들한테 가서 이야기하고 그 꿈을 이렇게 만들어 가지 못했다는 점이에요. 우리가 하나님께 꿈을 받고 은혜를 받으면 야곱처럼 솔로몬처럼 그 꿈을 우리가 키워나가야 하는데, 그 키워나가는 방법은 예배하고 기도하고 그것을 신앙으로 더 건강하게 만들어가는 일입니다. 오늘 예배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 은혜 받으시고 그 은혜를 잘 키워나가서 그, 그 이 은혜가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이 속한 모든 공동체에 큰 축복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